반갑습니다. 건강구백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 몸에 쌓인 중금속 도대체 어떻게 빼야 하지? 매일 공기 중에 노출되고 플라스틱 용기에서 흘러나오는 중금속, 심지어 우리가 먹는 생선과 채소에도 미세하게 섞여 있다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 중금속이 몸속에 쌓이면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것. 피부 트러블, 만성 피로, 면역력 저하, 심지어 신경계 문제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자연스럽게 중금속을 배출해주는 이 음료를 소개해드립니다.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하루 한 잔이면 내 몸이 달라지는 경험. 전문가들도 주목하고 있는 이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먼저 중금속이란 정확히 뭘까요? 납, 수은, 카드뮴, 비소 같은 금속이 체내에 들어와 쌓이는 걸 말해요. 이들은 원래 자연계에 존재하지만 산업화로 인해 대기, 토양, 수질에 과도하게 퍼져 있죠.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간과 신장이 해독하려고 노력하지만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문제는 중금속은 몸속에 축적된다는 거예요. 한번 들어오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기 어렵고 시간이 지날수록 누적돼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임산부에게 더 치명적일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무서운 중금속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을까요? 바로 지금부터 소개할 한 가지 음료가 답입니다. 그 음료는 바로 coriander water, 한국말로는 고수물입니다. 고수 하고 깜짝 놀라셨죠? 맞아요. 우리가 흔히 베트남 쌀국수 위에 얹어 먹는 바로 그 고수입니다. 놀랍게도 고수에는 중금속을 흡착하고 배출하는 천연 chelation 작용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미국 MIT 대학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고수잎에 있는 항산화 성분과 특수 플라보노이드가 수은, 납, 알루미늄 같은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게다가 간 기능을 도와 해독 작용도 촉진하고요. 고수물은 고수를 생수에 우려 마시는 방식으로 차갑게 마셔도 좋고 따뜻하게 데워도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고수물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고수 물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단 두 가지. 생고수 한 줌, 따뜻한 물 500ml. 먼저 고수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줄기까지 모두 사용하셔야 효과가 큽니다. 그 다음 물 500ml를 끓인 후 고수를 넣고 10분 정도 우려줍니다. 마치 허브티를 만들듯이 말이죠. 차게 식혀서 냉장 보관해도 되고 따뜻할 때 마셔도 좋아요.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높아 효과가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고수 특유의 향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꿀을 살짝 넣어도 무방해요. 한 달만 꾸준히 마셔보세요.
피부, 피로감, 머리 맑아지는 느낌까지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하신 점. 고수 말고는 없나요? 하실 수 있죠. 좋은 질문이에요. 고수 외에도 중금속 배출에 탁월한 음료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예를 들면 보리차, 클로렐라 녹즙, 그리고 레몬 생강물입니다. 보리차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과 해독에 좋고요. 클로렐라는 미세조류로 chelation 효과가 아주 강합니다. 레몬 생강물은 간 해독과 함께 체내 염증을 줄여주면서 중금속 배출에 도움을 줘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고수물은 가장 간단하고 효과가 빠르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천연 해독 음료로 불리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고수물을 마시는 것만으로 중금속이 빠질까요? 완벽하진 않지만 확실한 효과가 있다고 밝혀진 바 있어요. 2001년 미국 국립생명공학정보센터 NCBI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실험쥐에게 수은을 투여한 뒤 고수 추출물을 먹인 결과 간과 신장에서의 중금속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체내 수분 대사와 함께 중금속의 이동 경로까지 조절하는 것으로 나타났죠. 고수는 단순한 향신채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주기적으로 고수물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도시에서 생활하는 분들, 플라스틱 식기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고수물을 마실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모든 체질에 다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고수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조금씩 늘려가며 마시는 것이 좋아요. 또한 이 음료가 중금속을 배출한다고 해서 다른 건강한 생활 습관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물 많이 마시기, 유기농 식품 섭취, 플라스틱 용기 피하기 등도 함께 병행하면 효과가 극대화돼요. 무조건 한 가지 음료에 의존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식습관과 라이프스타일 개선이 중요하다는 점. 그러니 고수물을 건강한 식단과 함께 마시면 더 큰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마무리로 정리해 볼게요. 몸속 중금속 무섭고 걱정되지만 우리는 자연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싼 해독 프로그램, 복잡한 방법 없이도 고수 물 한 잔이면 시작할 수 있어요. 매일 아침 한 잔의 고수 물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소중한 가족, 사랑하는 아이들, 그리고 내 몸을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자연은 언제나 우리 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오늘부터 고수 물 한 잔 하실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